1월 셋째 주 목요일 밤 이 세계에 접속할 당신을 기다려왔습니다.
글로벌 영예를 위한 특별 보상 엠카 K-팝 판타지를 즐겨주세요.
자, 기억할 것은 단 하나. 내가 살짝 두드리면 못 이긴 척 open the door.
망설이지 말고 마음의 문을 열어준다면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alright. 행복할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을 에스코트할 엠카 special MC 스노우 프린스 다니엘.
스노우 프린스 제로베이스원 건욱입니다. 고백할게
그대만의 왕자란 걸. 아, 감사합니다. 자, 건욱 씨, 혹시 소중한 시간을 내준 이들에게 어떤 special reward가 준비가 돼 있나요?
네, 일단 엠카 맛돌이 클리셰 최초 공개 스테이지가 빠질 수 없는데요. 세븐틴 믿듯 메보즈 도겸 승관이 전하는 Blue로 감성을 채워보고요.
그리고 거침없는 질주로 스테이지를 점령할 신예죠. 원가문의 알파 드라이브 원과 그리고 힙가문 박재범 기사단의 기대주 렁샷의 데뷔탕트도 함께해주세요.
거기에 사교계 스타인 몬스타엑스 주헌, SF9 인성과 무도회를 즐긴다면 로맨스도 챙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능력치 넘치는 사기캐들과 티타임도 가져볼 텐데요. 에이핑크, 츄, Say My Name, 아이덴티티와 팬심 친분을 쌓아보세요.
하지만 진짜 마법 같은 이벤트는 따로 있죠. 스노우 프린스의 special stage!
네, 강다니엘의 Backseat Promises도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다음 상태창을 띄워볼까요? All of K-pop 엠넷 플러스 앱을 다운받고 M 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에서 생방송 투표를 준비해주세요.
네, 수락 버튼을 누르는 순간 이번 주 1위 후보가 공개됩니다.
공개됩니다. 다니엘 씨, 저 팬심 사냥 대회에 나가려는데 포즈 좀 평가해 주시겠어요?
그럼요. 보여주시죠.
자, 팬
오, 1등 유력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소문을 들어보니까 첫 출전에 우승을 노리는 후보분들이 계시대요.
네. 아, 제가 이렇게 노력했는데요. 누구죠?
팬심을 강력하게 샷을 날릴 분들이라는데 불러볼까요? 롱샷! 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It's
아, 네, 벌써 팩이 가득한데요. 그룹명인 롱샷은 무슨 뜻인가요?
네.
아,
의미부터 너무 좋은데 혹시 팬심을 장악하기 위한 필살기가 있나요?
네, 바로 저희
긴장 긴장.
좋습니다. 자, 근데 데뷔 전부터 신인답지 않은 실력으로 화제가 됐잖아요. 또 정식 데뷔를 앞둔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 자신감 직접 안 볼 수는 없겠죠. 자, 루이 씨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바로 가보세요. 네. Let's go.
자리 해보시죠.
가볼까요?
바로
가볼까요?
<laughs> 가보시죠.
바로 바로 가보세요. 가보세요.
가보시죠.
Let's go.
Right. 자, music cue.
Let's go, 롱샷.
쓰지 마라 chocolate. 시간이 계속 뒤척인 우리 나 바로 계속 무하게. 난 이대로 또 괜찮지만 너의 대답은 아직 불확실. I need you to my I need you too much. 시간은 계속 tick-tocking 우린 아마도 계속.
예, 예. 우!
예!
감사합니다. Wow.
아, 저 너무 잘해서 박재범 선배님 어깨가 이렇게 승천할 것 같습니다. 네, 첫 방송을 앞두고 또 대표님이 해준 조언 같은 게 있나요?
꼭꼭 담은 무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다음 사냥감을 물색하러 가볼까요? 근데 저기 하늘에 뭐가 있는데요? UFO!
1월 셋째 주 엠카 한국의 왕자를 차지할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현재까지의 생방송 투표 현황 보여주세요.
네, 에이핑크가 87%, 지코 리라스가 13%로 현재 에이핑크가 앞서고 있습니다.
와, 하지만 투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엠넷 플러스 앱 엠카 투표 페이지에서 참여해주세요. 아 참, 건욱
무슨 일이죠?
깜짝 파티는 준비됐나요?
아우, 당연하죠. 아기 왕자들이 태어났는데 축하해줘야죠.
Good! 여러분도 따라하세요. 데뷔 축하합니다.
합니다. 데뷔 축하합니다.
데뷔 축하합니다. 소중한 아이디원 생일 축하합니다.
소중한 RD1 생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예. 네, 바로 서프라이즈의 주인공 알파 드라이브 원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끼 넘치는 원가문의 막내 왕자들 각자 자기소개로 매력 뽐내주세요.
와, 네, 다시 한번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대 멤버분들 이렇게 축하만 받고 넘어갈 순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알파드라이브원의 데뷔를 기다려주신
진짜 첫 엠카부터 레전드 짤 완성했네요. 자, 그런데 이거보다 더 어마어마한 게 있다고요?
네. 자, 그럼 글로벌 팬들이 함께 달릴 준비를 할 수 있게 challenge로 한번 시동 걸어볼까요?
네, 양벤저스 출동합니다.
냥벤저스!
Let's go!
자, 냥벤저스 음악 주세요.
Give me the show. We're burning it down. Second we walking, everybody know that the place pop down. I'm gonna hit the freak alarm. I'm gonna hit the freak alarm. 점점 커져간 the floor. 나를 봐, hit the freak alarm. I'm gonna hit the
어우, 너무 잘 봤습니다. 근데 지금도 좋지만 예열을 조금만 더하면 완벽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도입부 담당 상원이 해보겠습니다.
Wow.
네.
예.
Killing part가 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Wow.
왜냐면 알파 드라이번이 타이틀곡
아, 멍멍멍 냥냥냥. 레레레레. 아, 해석 결과 모두를 입덕시킬 테니 꼭 지켜봐달라고 하네요.
어우, 와, 좋습니다. 데뷔 파티를 성대하게 열었으니까 무대 신곡식도 잘 해내길 바라면서
먼저 퍼포먼스 장인들의 에너지를 받아볼까요? 엔사인
나와주세요.
아, 근데 저희 이미 완성형인데 시험이 필요한가요?
내가 참가자.
그럼요. 우리 꼬마 아가씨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지 제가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꼬마 아가씨. 아,
아, 맞죠. 꼬마 아가씨들을 네, 묘하게 설득이 되네요. 일단 열심히 임해보겠습니다.
네, 아주 대본대로 철저히 저희 잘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대로 우리 엠카 집안은 애교 만렙이었거든요. 저만큼 귀여운지 볼까요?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반응 너무 뜨거워요. 아, 그리고 우리 좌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도 필수 덕목인데 이건 챌린지로 느낌 싹 봐야 되는데 어떤 게 좀 좋을까요?
좋습니다.
아무래도 킹갓 제네럴 충무공 킹 주헌의 신곡이 찰떡일 것 같습니다.
Wow, wow.
That's right! 정답! 우리 건욱 씨 센스 10점 추가하겠습니다.
좋겠다. 그거 한 번만 들어도 중독된다는 그 노래 맞죠? 직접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니엘 씨 일단 진행력 10점 추가드리고요.
저 설명만 들어도 몸이 근질근질한데요. 멋진 댄스로 합격증 받아가겠습니다.
좋아요. 연습 없이 실전으로 갑니다. Music cue!
The left, right, left, right. Let's just fight. I'm gonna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아, 일단 춤이 너무 좋네요. 하지만 주헌 씨 저희 어땠나요?
아, 합격 목걸이를 지어주고 싶지만 없으니까 제가 죄송하지만 진한 포옹으로 좀 대신하겠습니다.
아,
오히려 좋을지도.
난 성덕이야.
아, 이 두 분 정말 듬직하네요.
아, 오히려 좋네요. 아, 네.
예. 아, 이제 두 왕자에게 여길 맡겨도 되겠어요. 전 맘 놓고 컴백 무대로 떠나겠습니다. 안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가시면 안 되죠. 킹갓 MC 주헌의 진행력은 제대로 못 봤는데요?
예?
아, 예.
아, 자, 원합니까?
아, 원해요.
원해요.
네, 그러면 한 호흡으로 가겠습니다. 감성, 지성, 인성 모두 갖춘 SF9 인성 씨의 솔로 데뷔 무대가 최초 공개되고요. 아, 두 사람 미모 공격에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BTOB의 명곡을 재해석한 라이트섬 유닛 출격. 이 친구 이런 선물까지 준비하다니 sweet하구만. 아, 스페셜 MC의 스테이지까지 1+1 우리 다니엘 씨의 backseat Promises까지 기대해 주세요.
위태.
Wow, just great. 자, 그럼 마지막까지 엠카 한 호흡으로
달려 달려!
셋째 주 엠카운트다운 10위부터 3위. 9위 하이키 세상은 영화 같지 않더라. 7위 CNBLUE Killer Joy. 5위 롱샷 서슨. 3위 아이덴티티 Pretty Boy Swag.
뿌앵취.
아니, 건욱씨, 스노우 프린스가 기침하면 어떡해요?
형, 나 아픈 것 같아. 감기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저희를 찾으시나요?
뭐, 무슨?
어? 어?
사람도 너무나도
어?
없나?
겁나. 혼자 너무 좋다.
네.
오랜만에 봐가지고.
그러니까요.
아, 네, 좋다,
네네.
네, 좋다.
좋다.
네.
와, 아니 근데 이게 실제로 가능한 건가요?
아, 당연하죠.
아유, 물론이죠.
만병통치약.
그럼요. 저희의 목소리면 면역력 상승, 심신 안정, 스트레스까지 싹 다 해결됩니다.
네. 오, 오, 우와.
아, 저 믿기지가 않는데 혹시 좀 실제 후기 같은 건 없나요?
실제 후기.
당연히 있죠.
어?
바로 저길 보세요.
네, 보시죠.
얘들아, 진짜 병원은 바로바로 가라. 한 달 전부터 가슴 통증 심했는데 금방 괜찮아질 것 같아서 내버려 두다가 오늘 낮에 병원 갔다 왔음.
그랬는데
근데 의사 선생님이 왜 이제 왔냐면서 바로 도겸 승관 처방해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오, 확실히 후기가 있으니까 좀 신뢰가 좀 가는데, 근데 어떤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아, 실례가 가시나요? 네. 일단 감기 증상이 좀 있으시니까 따뜻한 블루를 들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세븐틴의 메보즈가 뭉쳐서 겨울 발라드의 정수를 완성해 봤는데요. 지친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coughs> 선배님 얼른 얼른 help me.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아요? 제가 얼른 얼른
얼른.
Bless you.
해드릴게요. 네. 애써 너를 향해 뻗어본 손끝이 흩어.
아,
몸이 좀 괜찮으신가요?
어때요?
점점 이렇게 개운해지는 것 같긴 한데, 아, 혹시 조금만 더 들을 수 있을까요?
괜찮아요? 네. 아, 조금 더.
조금 더는 잠시 후 엠카 무대에서 감상해 주시고 다른 곡도 효과가 좋은데 혹시 처방해 드릴까요?
아, 너무요.
네.
저 너무 처방받고 싶어요.
네. 네.
좀 맞고 싶어요?
해주세요.
아, 맞고 싶으세요? 오케이.
해주세요.
그러면 이번 앨범에 수록된 솔로곡을 좀 잠깐
네.
와우.
들려드릴게요.
와우.
제 솔로곡인 락스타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락스타.
락스타.
내 관객이 돼 항상 심장은 널 향해 소리. 이야.
너무 잘 불러버리면 어떡?
아, 그럼
네.
아, 이렇게 너무 잘 부를 거면서.
아니, 아까보다 길어졌어요?
그러니까요.
네, 좋아요.
네, 해야겠더라고요.
야호! 완벽한 처방 덕에 튼튼 건욱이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끝이 아니에요. 네, 추가 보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보기만 해도 힘이 불끈 솟는 주헌 씨의 솔로 컴백 스테이지와 시력을 올려주는 에이핑크의 퍼포먼스까지 꼭 쭉 들이켜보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꿀물부터 한번 마셔볼까요?
좋아요.
주헌이.
주헌이.
1월 셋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생방송 투표 점수를 합산한 최종 결과 지금 바로 보여 주세요.
주세요.
음반 점수입니다. 글로벌 팬 투표 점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생방송 투표 점수를 합산한 영광의 1위는
합니다.
회사 식구들 대표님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네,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가족분들 감사드리고 팬들들 <laughs> 감사드리고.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네, 그럼 앵콜송 준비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오늘 이제 다니엘과 그리고 건욱 씨가 Snow Prince가 되어서 <laughs> 여러분과 겨울밤 한번 보내봤는데 건욱 씨 오늘 어떠셨나요?
네, 저도 다니엘 선배님이랑 같이 MC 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또 너무 좋은 경험한 것 같습니다.
저도 무대까지 할 줄 몰랐는데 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오늘 데뷔하시는 분들도 많고 너무 멋진 무대 눈앞에서 볼 수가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다시 한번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시 축하드리고 네, 앞으로도 무대 많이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놓치면 안 되는 소식이 있죠?
네, 잠시 후 9시 20분 쇼미더머니 12가 방송이 됩니다. 그동안 볼 수 없었던 new 미션이 펼쳐진다고 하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모두 모두 본방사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앵콜송 함께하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World Number 1 K-pop Chart Show M Countdown!
M 카운트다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감사.